아, 먹어, 먹어, 먹어. 아, 오늘 네. 고생했어요. 잘 먹겠습니다. 아, 일 처음 치고 잘하네. 아, 감사합니다. 응. 근데 왜 점심 왜 혼자 먹었어? 아, 저 원래 혼자만 먹는 거 좋아해서. 그런 게 어딨어. 밥 먹을 때나 불러. 나랑 같이 먹자. 아, 진짜요? 응. 아, 감사합니다. 편하게 형처럼 생각해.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 아니야. 먹어, 먹어. 네, 맛있게 아. 하십쇼. 저기, 저기. 예. 습관이 좀 독특하네. 예, 뭐, 어떤. 좀 거슬려서. 예. 내가 좀 너무 예민한가? 조금 낮게 좀. 아, 아. 아 죄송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같이 먹는 자리니까. 예. 이게 맛있네. 자세를 낮추라는 게 아니고. 예? 음 소리가. 아. 예 음. 자세를 낮춘다고 이게 뭐안 들리는 건 아니지. 너무 반복적으로 같은 소리가 이렇게 들리면은 짜증이 날 수가 있어요. 아, 예. 죄송합니다. 규칙을 바꾸라는 얘기가 아니잖 예? 규칙을 바꾸라는 게 아니고 소리가 거슬리다고 소리가 쩝쩝 소리 너무... 진짜... 어. 죄송합니다 알면 됐어 내가 그런 소리 듣기 싫어가지고 ASMR도 안 들어 음, 라면 먹겠습니다 어 라면 뭐 왜? 왜? 왜 그러는 거야? 예? 왜 그걸 두들기고 있는 거야? 아니 길이가 안 맞아가지고 맞아 이건 여긴 가게인데 똑같잖아 아... 제사지네? 아니, 아니. 그냥 좀먹어라 그냥. 저기요, 가위 좀 주세요. 가위. 아우, 네, 진짜. 나와, 나와. 어, 먹어, 먹어. 야, 감사합니다. 야. 어, 먹어. 어, 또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챙겨 <laughs> 응. 없었거든요, 그동안 그래, 그래. 감사합니다. 먹어, 먹어. 예. 여이 너무 길었지? 예. 면이안 어. 지피는데요? 숟가락으로 먹어, 숟가락. 아, 예. 마시겠습다 응. 그래도. 그래. 그만 먹자, 그만 먹어. 그만 먹자. 예? 그만 먹자. 그만 먹자. 내가, 아, 이게, 노이로제 걸릴 것 같으니까 그만 어. 먹자. 술 한잔 드리겠습니다. 아, 술이 땡긴다. 그래. 저도 한잔. 사회생활 처음이야? 아니요, 많이 해봤습니다. 많이 옮겨다녔지 조금 왜 이렇게 옮겨 다을까제 탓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잘 생각해봐 회식 때안 부르거나 그러 그래 뭐 연락은 못 받긴 했어 어뭐 먹고 빨리 먹고 또 이제 빨리 들어가자 우리 어 그래 한잔해 고생하습니다 응. 그래 <laughs> 소주를 그렇게 마시는 사람이 세상 취해 그러면 너무 취... 안써 소주를 그렇게 마시면? 아니 의미하고 싶어서 소주를 누가 그렇게 먹니? 와인이야? 한 방에 털어놓고 누가 소주를... 먹고 가자 응? 한 번에 털겠습니다 그래 한 번에 털고 조심하겠습니다 응. 아아아 계산이요 계산해주세요 그 가자 먹어 먹어 예? 나 갈게 다녀셨습니까 응. 먹어 먹어 여기 더치페이요 아 그만 먹자 그만 먹자 이빨, 이빨 닦자 아예 예, 알겠습니다 이빨 닦자 예와. 네. 네.